기다리고 기다린 그날이야. 보스 돌아 쌀 팔아 밥 먹는 날 누군 시급 천삼백 원 욕하지만 조각 팔면 시급 삼천 돈 잘 벌어. 코젬 팔 땐 잘 나갔지, 나는 시급 만원 갔어. 스킬 강화 왜 해야 해? 코젬 팔아 컴퓨 업글 보스 팔면 치킨 먹고 환불 팔아 감자튀김 검마 때는 비쌌는데 지금은 왜 이 꼴이지. 나는야 조각 팔아 메소까지 시급 삼천 나는야 조각팔이 스킬 강화 안 해도 돼. 어차피 오천 플마 하루 시드 솔플 가능. 나는야 조각팔이 말 안 해도 잘만 살아. 이번 주는 일요일 선데이 모닝 수요일쯤 들려온 샤타포스 소식. 이상하다, 쌀값이 올라야 하는데 디스코드 라운지 적혀있는 천삼백 원 새 스킬도 나왔지만 어째서 조각값은 떨어져만 가는 걸까. 누군 시급 천삼백 원 욕하지만 조각 팔아 겨우 만든 시급 이천. 코전 팔 땐 잘 나갔지, 나는 시급 만원 갔어. 스킬 강화 왜 해야 해? 코전 팔아 컴듀 업글 보스 팔면 치킨 먹고 환불 팔아 감자튀김 검마 때는 비쌌는데 지금은 이 꼴이지. 나는야 조각 팔아 메소까지 시급 삼천 나는야 조각팔이 스킬 강화 안 해도 돼. 어차피 오천 플마 하루 시드 솔플 가능. 나는야 조각팔이 말 안 해도 잘만 살아.
기다리고 기다린 그날이야. 샤타포스 모두가 지르는 날. 누군 시급 천삼백 원 욕하지만 오늘은 누구나 시급 사천. 언제까지 참아야 해 접힌 놈들. 맨날 시급 천삼백 원 놀려대네. 오늘에는 시급 사천 국밥 먹자. 디스코드 라운지를 바로 확인. 보라, 왜 가격이 그대로지? 나는야 조각팔아, 메소까지 시급 이천. 나는야 조각팔이, 스킬 강화 안 할 거야. 영원한 오천 플마. 하루 종일 놀려대도 나는야 조각팔이, 사실은 잘 못 살아.